기장군은 14일부터 정종복 기장군수가 주민들의 건의사항을 현장에서 직접 듣고 답하는 2024 상반기 주민과의 대화, 찾아가는 현장 민원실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행사 첫날인 14일 일광읍 임해 행정봉사실에서는 각계각층의 주민대표가 참석한 가운데 주민들의 건의사항에 대하여 군수가 답변하고 해당 부서장이 보충 답변하는 즉문즉답 형식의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주요 안건으로는 일광신도시 교통난 해소, 일광읍 청사 신축에 따른 주차장 부지 확보, 일광읍 내 공공 와이파이 설치 등 주거 환경, 교통, 안전, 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 걸친 지역 현안들이 제시되었다. 정종복 기장군수는 담당 부서에서는 주민들의 건의사항을 다각적으로 검토해 현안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현장 민원실은 16일 기장읍, 17일 장안읍, 20일 철마면, 22일 정관읍 순으로 진행하면서 주민들과의 대화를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이상 부울경뉴스TV입니다.